2020년 10월 30일 금요일 아침 7시 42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. 먼저 밴드 전체 검색란에요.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요. 우리 이 밴드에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아침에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요. 어제 우리가 대응했던 종가매매 종목, 이 종목들 또 아침에 뉴욕 증시 상황 알리면서 오늘 장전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종가매매 종목 HMM으로 대응했는데요. HMM은 해운 선임, 운임하고 관련된 회사입니다. 해운 컨테이너선 운임과 관련해서 지금 3분기 영업이익이 3천억대에 달하는 이러한 그 호실적을 갖고 있습니다. 2분기 관련해 가지고 2배 이상 이렇게 운임이 증가하고 물동량이 많아지면서요. 미국하고 유럽 중심으로 해가지고 운임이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. 연말까지 이러한 상승세를 이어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지금 HMM의 가장 지금 핫하고 좋은 종목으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줬습니다. 이러한 그 흐름이 HMM 우리에게 1유형으로 해서 어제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요. 잠깐 한번 HMM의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요. HMM은 1시 조금 전에 요 부분에서 말씀드렸는데 뭐 그 이후에 바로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갔어요. 어떤 분들은 이런 걸 보고 아이 뭐 여기서 여기 올라가는 거 이 정도를 보고 주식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요. 여러분, 여기서 요만큼 올라가는 것도 매일같이 올라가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렇게 우리는 목표치가 2에서 3%입니다. 매수가에서 2에서 3% 정도의 이런 수익률을 보고 하는데요. 매일같이 이러한 2에서 3% 수익률을 보고 한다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에요. 이게 2에서 3%. 예를 들어서 1,000만 원 갖고 투자를 하는 분은요, 매일 2에서 3%라 그러면 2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의 이런 수익을 갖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그 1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갖다 줬고요. 이 끝부분에서 또 사신 분은 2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오늘 가져다 줄 거니까 갖고 지금 들고 가고 계신 분들은요, 홀딩해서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제 뉴욕 증시, 전날 밤에 뉴욕 증시는요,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코로나19 환자가 지금 최고치입니다. 뉴욕 증시. 그런데 또 그 신규 실업자 수가 최저로 떨어지고, 최저치로 떨어지고요.
그리고 성장률이 갑자기 또 급등을 했습니다. 아주 좋은 사인이 나왔는데요. 미국의 하루 평균 코로나 확진자는 완전히 지금 최고치를 치고 있는데요. 가을철, 겨울철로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미국도 우리나라보다 뉴욕 같은 경우엔 더 추운데요. 가을철 재확산을 본격화하면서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최고치입니다. 이제 1일 10만 명의 확진자 곧 돌파할 것 같은데요. 이제 겨울에 돌아서면 독감 공포와 또 이 코로나 공포와 같이 맞물리는 트윈데믹이 이렇게 팽배하게 되면요. 이 확진자 수가 1일 10만 명 훌쩍 넘을 수 있는 이런 사태까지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입원 환자로 완전히 미국이 지금 환자들이 치솟고 있는데 중환자실 비율도 점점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3분기 또 뉴욕 증시 3분기 성장률 급등해가지고 지금 상승했는데요. 우리 증시에도 또 많은 영향으로 우리 증시 오늘 아침부터 좋은 흐름으로 갈 텐데요. 점심 이후로 크게 호재라든가 악재라든가 없더라도 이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기에는 좀 우리나라 모멘텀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요. 그래도 오늘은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밴드에 여기 잠깐 밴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밴드에 어제 이런 글을 올려놨어요. 장 마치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민주당하고 정부에서 대주주 3억 관련해 가지고 다음 주 초에 10억 유지하는 이런 카드를 지금 내놨습니다. 어제 오후에. 그래서 어제 오후에 우리 코스닥 코스피가 오후에 그냥 45도 각도로 급상승을 했는데요. 또 그 이후에 장 마치고 민주당이 대주주 3억 기준을 10억으로 그냥 유예하는 이러한 그 유예안을 1년에서 2년 정도 이런 가닥을 잡고 다음 주 초에 이렇게 나올 거니까요. 오늘 금요일을 맞이해 가지고 이런 그 대주주 3억 이런 카드 10억 유지 카드 유효하기 때문에 오늘도 이러한 그 훈풍으로 개미 투자자들이 또 기관 투자자들이 그동안 매도세를 좀 보였습니다. 이 양도세 물량 때문에. 근데 지금 현재 좋은 흐름으로요 가지 않을까. 뉴욕 증시까지도 이런 상승을 보이고 있고 또 이 10억 카드 이러한 그 좋은 그 호재 뉴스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하락은 할 것 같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렇다고 뭐 엄청난 상승이 아니라요. 좀 그 상승을 하게 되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가지고 또 떨어지고 이걸 또 반복하는 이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LG화학 배터리 사업 부분에 분사하는 임시 주주총회하는 날입니다. 국민연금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반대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그 외국인들, 개인 투자자들은 반대를 하는 가운데 22%가 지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통과될지 이 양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12월에 신설법인 LG에너지솔루션을 지금 출범시키려고 이러한 임시주총을 여의도에서 합니다. 여의도 LG 트윈타워 이 대강당에서 이제 하는데요. 오늘 아침 9시부터 합니다. LG화학 주가가 막 요동칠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요. 오늘 배터리 사업 부분 이러한 분할 계획 승인 안건으로 임시 주총을 한다, 이런 그 내용입니다. 특별한 오늘 우리 시장에서의 이러한 그 뉴스들은 크게 없고요. 이러한 그 뉴스 정도 전해드리면서 오늘 우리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움직임이 좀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흐름이 가장 그 시장에 관심에 있는데요. 이건희 회장의 별세로 인해 가지고 하루 이렇게 딱 오르다가요. 그 이후로 지금 쭉 빠져나가는 이런 그 하락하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. 크래프톤과 관련해서 아주IB투자, 또 TS인베스트먼트, IPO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두 관련 이런 그 업종에서 지금 두드러지게 시장의 관심권 안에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약품 연일 올라가고 있는데요. 지금 61,500원대에서 계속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제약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미국의 R&D 센터를 개소한다는 소식, 이런 것들이 제약바이오 업종 전체적으로 상승을 부추기고 있는데요. 오늘도 바이오 업종에서 이렇게 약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화이자 관련해 가지고 이 제일약품이 화이자 관련 주입니다. 코로나19 백신이 크리스마스 이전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, 이런 그 얘기로 이런 제일약품 지금 관심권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. 진단키트 관련해 가지고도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에서 일일 확진자가 10만 명 넘어가는 게 이제 초읽기에 들어가 가지고 언제 10만 명 달성할지 이 정도의 그 코로나 재확산세, 그리고 유럽을 중심으로 한 그 각국의 그 봉쇄 조치, 이런 것들이 진단키트 수출에 모멘텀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. EDGC, 또 진매트릭스, 이런 그 랩지노믹스 같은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상당히 지금 관심권 안에 또 들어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마스크주도 이런 그 코로나19 재확산세, 이 또 우리나라 어제 그저께 세 자릿수의 이런 그 확진자 수 발표하면서 이 또 할로윈데이가 바로 앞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내 환자도 증가할 우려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마스크 관련해서 웰크론, 톱텍, 레몽, KM, KM제약 같은 깨끗한 나라 같은 마스크주도 또 올라올 이런 가능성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. CMG제약 같은 이런 바이오도 그렇고요. 또 대성파인텍, 이 테슬라 관련한 솔라 루프 관련주입니다. 그래서 SY라든가 또 대성파인텍도 지금 조정에 들어가고 있지만은 조금 그 약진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. 삼성바이오로직, 삼바죠. 삼바도 이런 그 아까 말씀드린 바이오의 이런 약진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셀트리온도 그렇고요. 엑세스바이오, 또 신성이엔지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수 AMS 어제 갑자기 하한가까지 이렇게 갔는데 우리는 장 초반에 수익 내고 이미 나왔고요. 중간에 두 번 반등이 있을 때 수익 낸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도 있는데요. 오늘은 또 우수 AMS가 조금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범현대가에 이렇게 넘기는 수정 발표가 오후에 있었습니다. 어제. 그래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기류를 좀 타고 있고요. 현대차 관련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또 이러한 그 여력들을 갖고 있습니다. 미국 PSI 인터내셔널의 3사 인수 추진 소식 때문에 데일리 블록체인 관련해 가지고 블록체인 이러한 그 종류들도 또 상승 여력들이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크래프톤과 관련한 아주 IB, TS인베스트먼트 이런 IPO, 기업 공개, 주관사 선정, 상장 추진 기대감으로 이런 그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이런 그 상황입니다. 지금 신성 ENG도요, 아주 좋은 흐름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. 많은 그 중국 관련 우리나라 상장 중국 관련주들 광군제를 앞두고 또 시진핑의 방한과 관련해서 항상 이슈가 있거든요. 이런 이슈 때문에 중국 주식, 우리나라 상장 중국주, 이런 중국주에도 관심이 있게 좀 이렇게 바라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굉장히 쌀쌀한데요. 맑은 날씨고 이제 금요일입니다. 오늘 장 성공적으로 마치고요. 이제 주말 동안에 휴식 잘 지내시고 또 저하고 일요일 날 밤에요. 제가 불끈봉 장전 뉴스를 월요일 날 시작하는 이 불끈봉 장전 뉴스는 일요일 날 밤에 합니다. 오늘 불끈봉 핫이슈 이 방송은 쉴 거고요. 일요일 날 이 불끈봉 장전 뉴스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